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타시드 아스니아 트리거 유저 타리움입니다. 오는 칠월 육일 칠월 첫 길드 총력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길드 총력전 같은 경우에는 궤도 L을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그에 따른 액티브 및 패시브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길드 총력전의 패시브는 그대로입니다. 지난번 길드 총력전 패시브인 무대 체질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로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액티브 스킬이 전부 바뀌었습니다. 에이 원 꼭두각시. 꼭두각시 인형을 한 마리 소환합니다. 이 인형은 소환 시 적 전체에게 시선 집중 효과를 부여하고 자신에게 일정 횟수만큼 피해를 막아주는 배리어 효과를 적용합니다. 이 배리어 같은 경우에는 일정 시간마다 다시 생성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이 꼭두각시 인형을 제거해야 됩니다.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배리어가 이십 회 있습니다. 이십 회가 있기, 이십 회가 있기 때문에 특히나 패시브가 무대 체질인 만큼 지속 피해를 챙겨주시면은 어, 최대한 빠르게 이 꼭두각시 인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에이 투 크로스워크. 가장 먼 적에게 인형이 나타나 춤을 추면서 피해를 입히고 공격력을 감소시킨다. 크로스워크 같은 경우에는 이 배, 이 진열을 보면은 이 패트리샤에 있는 라인에 들어옵니다. 결국에는 여기 이 패트리샤 아니면 에라티카한테 이 양 사이드로 크로스워크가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후열을 쓴다면은 후열 쪽에다가 어 크게 딜을 넣, 딜에 도움은 되지 않지만 서포터, 서포터 같은 존재를 넣어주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에이 쓰리 블러드 스트림. 공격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강한 피해를 입힙니다. 추가로 대상의 체력이 절반 이하인 경우 기절까지 넣어버립니다. 딱 봐도 이번 신규 캐인 궤도 L을 저격하기 위해서 이렇게 에이 쓰리 스킬이 배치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전열 아이투스, 중열 패트리샤, 할로나, 에라티카, 그리고 후열은 궤도 L. 진영은 필살, 지휘는 타격 지시로 세팅을 했습니다. 아이투스 같은 경우에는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제 결속 오 코어 조합에서 필수로 들어가는 탱커입니다. 패트리샤 같은 경우에는 어, 블라썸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이 블라썸으로 꼭두각시 인형을 최대한 빨리 처리를 해줄 뿐더러 지속 피해로 인해서 이 프린시펄 마리온의 패시브 지속 피해 효과만큼 피해 저항을 감소시켜줬기 때문에 저는 패트리샤를 중열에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라티카, 진리의 집행자라는 패시브 버프를 주기 위해서 중열 마지막에 여기다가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할로나, 할로나는 궤도 L buff를 위해서 바로 궤도를 바로 앞에다가 배치를 했습니다. 스킬은 블라썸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에라티카 역시 블라썸으로 채용을 했습니다. 궤도 L, 이번 칠월 사일에 나온 신규 프록시란으로서 저는 어웨이크를 채용을 했습니다. 왜냐면 어찌됐건 예고장은 프린시펄 마리오네한테 백 퍼센트 적용이 되지만 프린시펄 마리오네의 추가 패시브 강화 코어가 일정 피해를 입을 때마다 자신의 공격력 및 방어력이 계속 증가합니다. 방어력이 증가한 만큼 궤도 L의 궁극기 데미지도 늘어납니다. 왜냐? 방어력이 가장 높은 적에게 바로 등 뒤로 간 다음에 예고장인 경우에는 육백이십 추가 피해 플러스 대상의 방어력 비례 육백이십 추가 피해를 줍니다. 게다가 방어력 백 퍼센트 무시기 때문에 무조건 어웨이크를 채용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블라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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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블라썸이다. 어웨이크, 블라썸, 블라썸, 어웨이크, 블라썸, 블라썸 이렇게 세팅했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リテ イ
자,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로 싸대기 때려요, 프린시펄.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
자, 바로 이렇게 에이 투 써주고 에이 쓰리도 썼습니다.
サポーター到着。現実、体が重くなってきたじゃ ろ。現実になーね。
자, 에이 쓰리는 랜덤이기 때문에 적극 후열 애들 봐주면서 이제 체력 관리를 잘 신경 쓰시면 됩니다.
えどうじゃ。はリテイク。海の広さが 身に、えー、これが海の。
자, 에라티카도 공격을 다운해주고 공격을 다운해야 에이투가 잘 안 맞죠.
最初からおとなしくしててくださいね。リテイク。
자, Put your hands up 나왔죠? 염원은 할로나, 패트리샤,
助けるのは今回だけだから。とわれ凍って真理の思想のかな。
궤도의 버프.
ちょっと失礼。
자, 죽었죠? 등 뒤에 캔디.
これはさすがに予想外でしょ炊 き上がええ
그렇죠. 등 뒤에 캔디 한번 해주고.
海の日。
자, 아이, 아이투스가 쉴드 채워주고, 아이투스 쉴드 중요합니다.
彼方まで飛んで いきなさい。おと なしくしててくださいね。
그래야지 에이쓰리도 웬만하면 죽지 않아요.
凍りなさい。真理は 思想。最初からやり直す。
그 에이투는 두 번 때리기 때문에 체력을 잘 봐야 됩니다.
ちょっと残酷かもしれないわ。いさかれろ。かな 現実に。
자, 커튼 핸섭 나왔죠?
永遠に講じて。
자, 뜨가시오.
海の広さが身に染みてわかっ。
자, 때려주고 에라티카도 넣어주고 하루나 버프.
助けるのは今回だけだからね。
지금은 뭐다?
これはさすがによ。
등뒤 예캔디.
真理は思想の彼
자, 이렇게 데미지, 데미지를 잘 줍니다.
方。
아, 저는 이제 엄연히 얘기하지만은 안정성을 위해서 이 분 동안, 그 제한시간 이 분 동안 버퍼들이 생존을 하고 딜러도 버퍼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버퍼가 없으면은 말짱 꽝이에요. 만약에 에라티카랑 패트리샤 죽었다? 그럼, 마, 그럼 나머지는 무조건 궤도 엘이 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데미지 감소를 해주는 유리지아를 넣는 걸 안정성 면에서는 적극 추천합니다. 에라티카는 극딜용으로 추천드리고요. 아까도 높은, 아까 천삼백팔십육만 나온 거는 제가 할로나 줘버렸어요. 할로나. 아까 제가 다시 덱 짜면은, 덱을 다시 한번 보면은
皆様の芸術的センスに期待します。
안정성도 챙기고 딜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 그러니까 둘 다 원한다. 안정성, 딜 둘 다 챙기고 싶다면은 유리지아, 아이투스, 패트리샤, 에라티카, 그리고 궤도엘. 이제 이 피해 저항 크게 증가한 것 때문에 이 지속 피해를 하나 정도는 넣어줘야 이게 최대 오십 회까지 쌓아가면서 이렇게 그나마 이제 딜 타임 때 데미지를 더 넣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넣었고, 만약에 아 나는 어차피 다 엘알 파이브고 이백사십이다 그러면은 할로나를 살포시 넣어주고,
なんで私がここにいるんだ。
만약에 아 할로나라도 난 부족해요, 아예 그냥 완전 초극지 가고 싶어요.
なんオンステ。皆様 の芸術的センス に期待します。
그러면 메아를 넣는 것도 좋고요.
私でいい んですか。
메아가 반각이기 때문에 넣어주는 것도 좋고요. 아 근데 메아는, 메아는 액티브여가지고 스킬 궁극기 타이밍하고 안 맞아요. 그러면은 페이 또는 페이 또는 베르베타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ようやくテーブルに全部揃いましたね。私の役割にふさわしい配置ではなさそうですが。
아니면 또 샤레를 넣으셨어요.
私の知識が机上、私 の知識が机上の空論ではない。
샤레 넣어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ことを見せてやろう。
뭐 awake 써가지고 바로 그냥 시작부터 체칼피 중첩 빠르게 채워가지고 공격력을 때릴, 공격력 높여가지고 때릴 수 있고요. 아니다, 나는 궁극기 빨리 쓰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블라썸으로도 넣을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중요한 건 궤도 L이 이 분이라는 시간 동안 충분히 버퍼들의 버프를 온전히 받고 딜타임이 주어졌을 때 최대한 엄청난 데미지로, 거의 미친 데미지로, 타이밍이 중요해요. 타이밍 맞춰가지고 쓰면은 궤도 L이 폭발적인 데미지를 선사할 수 있습니다. 안정성을 추구하는 분들은 반드시 유리지아 넣는 거를 적극 추천합니다.
ア ルセーズ・アッセンブル、アルセーズ・アッセンブル。
유리지아의 이 받는 피해 감소, 이거 어느 서포터도 없습니다. 왜 유리지아가 서포트 캐 넘버원인지 이 awake만 보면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안정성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넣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다시 한번 더 얘기하자면 온전히 제 개인적인 빌드이고요. 유저분들의 육성 상태에 따라서 빌드는 달라질 수 있으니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빌드는 이렇게 되고요. 이제 패턴만 이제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특히나 이제 에이 투 crosswork 전투 도중에 에이 투의 쿨 타임이 다 됐다라는 걸 잘 보면서 유리지아를 잘 써주면은 에라티카 혹은 패트리샤 같은 이런 애들이 안 죽어요.
削りましょう。
現実になーれ。ちょっと
リテイク。
천오백 가면은 괜찮은데?
ちょっと残酷かもしれないわ。
楽しも現実。
真理は思想の彼方。
海の広さが身に染みて。
副作用はないから。
あ、音。これはさすがに予想。どうじゃ。ええー、ははは。海を相手に戦ってるようじゃろ。ええー、ははは。パッション。
最初からやり直す。
真の狂気。楽しもうよ。
リテ。
海を相手に戦ってるようじゃろ。
助けるのは
これはさすがに予想外でしょ。現実になーれ。ええー、現実になーれ。
ちょっとだ。
どうじゃ。楽しもうよ。
다행이다.
どうじゃ。海の広さが身に染みては海を相手に戦ってるようじゃろ。現実。
真理は思想の。さあ、どうぞより。
どうええ
副作用は
これが
これは
しどうじゃ。
ゲームマスターの現実になーれ。
引き裂かれ。真の恐怖はここからじゃ。
さ、助けるのはポン。
今さら気づいても。
リテイク。
ええ
몸매.
やあ、厄介。
さあ、どうぞ良い旅を。
海の広さ
現実になーれ。楽しも。
引き裂かれろ。
少し副作用はないから安心して。
海を相手に戦ってるようじゃろ。
現実になーれ。
彼方まで飛んでいきなさい。
深海。
は？厄介。
海の広さが身に染みて分かったじゃろ。
楽しもうよ。
け
おとなし。
副作用はないから安心して。
これはさすがに予想外でしょ。
どうじゃ。
最初から。
こちらが
やあ。
海の広さが身に染みてはどう
ちょっと残酷かもしれないわ。さ あ、どうぞよ、リテイク。
어, 뭐야?
どう。
助けるのは
これは。
駆け上がっ。
뭐야?
サポーター到着。
천칠백? <laughs> 어찌됐건 이번 시즌은 궤도 엘이 확실히 데미지가 상당히 좋아요. 궤도 엘이 데미지가 확실하게 책임을 져주고 에이투 크로스워크, 이 에이투 크로스워크 때 유리지하로 잘 막아주고, 꼭두각시 때 패트리샤랑 에라티카의 지속피해, 그러니까 이제 지속피해랑 에라티카의 다단히트를 이용해서 배리어를 빠르게 제거해주면은 궤도엘이 충분히 등 뒤에서 캔디를 그냥 휘두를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안정성으로 이번 길드 총력전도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